창원 레포츠파크는 일월 이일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여 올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시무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실황 방송을 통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시무식은 먼저 허성무 창원시장의 사명 변경 축하 메시지 영상을 시작으로 김도훈 이사장의 신년사로 간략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공단 가족 여러분, 축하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여러분과 함께 해왔던
그런 의미에서 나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 경영 목표를 지속적인 혁신 활동으로 경영 정상화의 초석 마련으로 정했습니다.
창원 레포츠파크 김도훈 이사장은 신년사에서 올해 경영 목표를 지속적인 혁신 활동으로 경영 정상화 초석 마련이라 정하고
하나는 온라인 베팅의 관철이고 또 하나는 신규 사업의 진출입니다. 모든 것은 긍정적 사고와 자신감 회복입니다. 새로운 사명에 걸맞는 신사업 발굴, 온라인 베팅 관철, 그리고 경비 절감과 매출 증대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사명에 걸맞는 신사업 발굴과 온라인 베팅 관철, 그리고 경비 절감과 매출 증대를 위한 노력이 지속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모두 힘차게 달려봅시다.